어제 우물에 빠질 뻔했어요, 엄마.
음,
죽을 뻔했다고요.
재밌었겠네.
음, 저 나갈래요. 정원 가꾸기엔 좋은 날씨니까.
됐다, 코렐라인. 진흙 원망돼.
엄마, 밖에 뭐가 자라야 친구들이 오죠. 정원 때문에 이사 왔잖아요.
뭐, 그것도 있지. 근데 교통사고도 있었어.
아, 그게 제 잘못은 아니잖아요.
그게 네 잘못이래?
말도 안 돼. 흙을 싫어하면서 식물 칼납은 쓰고.
하, 너랑 말장난할 시간 없어.
방에 있는 짐 풀었니? 가서 짐 정리나 해. 아, 짐 정리요? 참 재미있겠네요.
아, 어떤 애가 현관 앞에 이걸 두고 갔다.
음... 어, 나랑 똑같네.
그의 이름이 뭐니?
와이비요. 유치하게 웬 인형?